재고 소진을 해야 하는 모델들 정책은 변동이 있습니다. 할부원금 0원에 현금을 엄청나게 받을 수 있는 휴대폰이 있기 때문에 가격대를 알려드리고요. 현금을 받으면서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폰찍좌 싸게사고 카페에 입점된 업체들에게 문의를 해보시면 됩니다. 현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모델은 S24FE입니다. 전 통신사 이동하는 기준으로 현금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전 통신사에서 할부원금 0원에 payback이기 때문에요. 통신사 상관없이 가입이 가능하다는 걸 미리 알려드립니다. 출고가 94만 6천 원이고요. 115 요금제 사용 시 공통지원금 50만 원입니다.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요, 44만 6천 원입니다. 추가 지원금은요, 평균 80만 원입니다. 할부 원금 0원에 현금 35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평균값입니다. SK텔레콤은 현금 지급 25만 원이 될 수도 있고요. KT는 40만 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. 평균 payback 금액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서 구입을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. 성지 가격은 위와 같이 형성되어 있고요. 일반 판매점은요, 30만 원 정도 할부 원금 차이가 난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단순하게 할부 원금 0원에 판매하는 곳들이 많고요. 지원이 적은 곳들은요, 할부 원금 10만 원, 20만 원에 판매하는 곳들도 있습니다.